안녕하세요 첼시 팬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영상에 앞서가지고 일단 조회수가 어, 그리고 댓글이 정말 많이 달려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기쁩니다. 여러분들의 댓글 그리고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 다 잘 배우고 어, 잘 어, 익혀가지고 더 좋은 영상, 더 멋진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영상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질문 주신 것을 어, 대체로 많이 질문 주신 거, 물론 예, 내용이 약간 다를 수도 있고 그리고 질문의 취지는 그게 아닌데 하실 수는 있지만 대체로 이런 흐름에 한 네 가지 정도를 뽑아봤습니다. 어, 그거에 대해서 제 의견과 어, 여러 가지 이야기를 섞어가지고 칼럼이 됐든 분석이 됐든 기사가 됐든 여러 가지를 섞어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전에 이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다루는 건 대부분 이적설 아니면 다음 시즌 예측입니다. 그거는 대체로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지에흐가 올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했고 그런 이적설이 흐르지도 않았기 때문에 전혀 모르다 뜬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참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기사가 있으면 참고해 주시는 그 정도 용도로 사용하셔야지 저의 영상이 팩트다, 옳다 이렇게 보시는 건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선수의 장단점은 여러 가지 분석도 있고 기록도 있기 때문에 자세히 알려드릴 수 있지만 이 선수가 영입될 것이다, 안 될 것이다, 이 포지션이 먼저다, 이 포지션이 먼저다는 제가 맞출 수 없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물, 물론 제 예측이 무조건 반대적으로 간다 그러면 로만이나 마리나 램파드가 제 채널을 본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반대로 할 수 있는 거지만 그럴 확률은 아주 희박하기 때문에 그런 가능성은 배제하고요. 제가 아직 잘 모르고 어, 첼시에 대해서 더 배울 게 많기 때문에 조금 틀릴 수 있다는 점, 그 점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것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요. 지에흐 베르너가 들어오면 바로 뛸 수 있나요? 지에흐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일일이라는 오피셜이 났고 그거에 대해서 바로 뛸 수 있나요? 얘기했는데 일단 올 시즌은 못 뜁니다. 어, 베르너 같은 경우에는 베르너가 됐든 지에흐가 됐든 올 시즌은 일단 못 뜁니다. 분데스리가 이피엘은 일단 경기가 끝나지 않았고 자동적으로 연기가 됐거든요. 뭐 중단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 오월에 끝나지 못하고 이렇게 연장이 됐기 때문에 자, 칠월 일일 날 들어온다고 해서 뭐 훈련은 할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 리그는 끝났기 때문에, 조기 종용으로 끝났기 때문에 어, 지에흐가 첼시로 합류는 할 수 있지만 어, 뭐 경기에 뛴다든가 남은 잔여 경기를 소화할 수는 없습니다. 베르너도 마찬가지고요. 베르너는 아직까지 오피셜, 제 녹화 기준으로는 오피셜이 나지 않았지만 어, 오피셜이 난다고 해도 어, 분데스리가가 끝나는, 분데스리가가 끝나는 그 시점으로 맞춰서 베르너가 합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지에흐 같은 경우에는 합류를 하더라도 훈련 정도, 뭐 개인 훈련이 됐든 팀 훈련이 됐든 그 정도는 할 수 있지만 다음 시즌부터라는 거, 그리고 그 일자는 이피엘이 끝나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언론에서는 조율을 해야 된다, 조율을 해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온다 해도 뛸 수는 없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온다고 본다면 올 수도 있고 안 온다고 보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온다고 보는 것은 일단 산초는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정말 무수히 말했던 장점, 그리고 그가 가져올 수 있는 효과, 이런 것 때문에 올라면 진짜 와야 된다. 지금 윙어가 뭐 머릿수만 채우면 되냐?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냐? 실제로 그런 말씀을 해주신 분도 있습니다. 더블 스쿼드면 뭐하냐? 어, 오도이 풀리식이 올 시즌 제대로 못했고 지에흐 마운트는 그 포지션이 아니고 베르너가 측면으로 빠지면 공격수 보강해야 되지 않느냐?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 올 수 있는 확률로 보자면 일단 머릿수 채웠고 지에흐 베르너가 측면 그리고 공격적으로 사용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머릿수 채웠고 그 자금으로 수비를 보강해야 되는 의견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에 어, 저는 올 수도 안 올 수도 있는데 와야 한다는 거와 제가, 제가 제 생각은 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와야 한다는 것과 올 수 있는 확률은 비슷한 듯 전혀 다릅니다. 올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낮아졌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맨유도 발을 빼는 기세입니다. 삼월까지만 해도 맨유행이 되게 유력해지는 느낌이었는데 맨유 역시 발을 빼는 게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아, 산초의 딜이 어떻게 될 거냐고 얘기, 예언했을 때 산초의 딜이 확률적으로 높냐 낮냐로 얘기를 한다 그러면 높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첼시는 여유 자금이 좀 있기 때문에 뭐 칠월 대신 아, 뒤에 말씀드릴 선수를 영입을 하고 뭐 쌍가교 영입하고 뭐 수비 보강은 센터백 보강은 지금 센터백은 숫자상으로 맞으니까 어, 센, 산초에 올인하자, 산초에 올인하자 이런 식이면 가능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수비 보강에 대한 그런 보관 그리고 계획을 확실히 링크로 드러내고 있는 첼시는 수비 보강을 하고 나면 산초의 영입에 달려들기에는 자금이 조금 모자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은 탈리아피코인데요. 뭐 탈리아피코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뭐 이런 질문, 탈리아피코는 어때요? 칠월이 못 오면 탈리아피코 어때요? 이런 질문이 많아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렇게 크게 관심 갖는 선수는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첼시가 칠월 아니면 어, 텔레스 이야기가 많았기 때문에 이 둘로 링크를 다뤄본 적은 있지만 요 근래 들어가지고 탈리아피코가 조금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따로 이적설을 다루기보다는 요거와 연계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장점과 단점을 세분화해서 분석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빠지지 않고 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제가 선수 하나를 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때 그럴 때 주로 쓰는 방법이 경기 영상을 일단 풀로 봅니다. 그 선수가 잘했다라는 경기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경기들을 풀로 보면서 그 선수 위주로 조금 본 후에 그 다음에 다른 분석들, 어, 그 선수에 대한 분석, 뭐 팀 분석에서 그 선수가 어떻게 녹아나는지 그런 걸 보기 때문에 내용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제가 본 느낌은 이건데 뭐 분석은 이럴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분석을 따라간다는 점, 어, 그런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제 의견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선수를 봤을 땐 활동량 높고 공격적인 풀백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활동량 높고 공격적인 풀백, 어, 공격적인 축구를 이제 철학으로 삼고 있는 팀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선수죠. 제가 호세가야를 얘기할 때도 활동량 좋고 공격적인 풀백이다 말씀드렸는데 탈리아피코도 약간 그런 쪽에 들어갑니다. 어, 대신 수비 능력도 꽤 뛰어난 편인 것 같아요. 물론 영상으로 모든 걸 판단할 순 없지만 어, 조금 수비적일 때 거친 태클보다는 지능적으로 뭐 앞을 막는다든가 위치 선점을 먼저 한다든가 어, 공만 건드려서 끊는다든가 이렇게 지능적인 수비를 한다 그래야 되나요? 수비 능력도 조금 뛰어난 편인 것 같습니다. 단점으로 많이 거론되는 건 주력이에요. 어, 여러분들 그냥 해외 팬들, 국내 팬들, 전문가들이 공통점으로 얘기하는 게 조금 느리다라는 얘기인데, 제가 영상으로 봤을 때도 느린 감은 있지만 무슨 알론소처럼 와 정말 느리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고 윙어들이 워낙에 빠르다 보니까 포지션상 상대적으로 느린 게 있습니다. 그리고 포지션에서 풀백들과 비교했을 때, 빠릿빠릿한 풀백들과 비교했을 땐 느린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력은 단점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게다가 구십이 년생이기 때문에 조금 젊은 선수 위주로 이른바 세대교체 혹은 이제 젊은 선수들로의 전환을 원하는 첼시 입장에서는 걸림돌이 될 수 있고요. 장점, 정말 메인 장점으로는 가격이 저렴하다는 게 있습니다. 이천이백만 파운드가 거론되고 있기 때문에 어, 칠월의 반값보다도 모자른 가격이죠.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 거론되고 있어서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가성비 면에서, 그리고 실력, 아약스가 돌풍을 일으킬 때 주역을 하기도 했기 때문에 분명히 가성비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선수고, 이 선수를 보강하고 뭐 센터백이나 뭐 앞서 말씀드린 산초의 보강이 있다면 그런 선수들을 영입하기 위해서 좀 왼쪽 풀백의 금액을 줄이는 거라면 찬성에 가깝습니다. 저는. 아니 뭐 공격으로 때려 부시면 되니까요. 뭐 공격으로 다 때려 부시면 되죠. 신이 아닌 이상 모르죠. 어, 마리나랑 로만만 아는 거기 때문에 자세히 모르겠고, 뭐 협상을 하는 구단 정도는 조금 알 수 있을 겁니다. 왜냐면 저 상대가 얼만큼 돈이 있는지 알아야 우리 선수를 팔든가 말든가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알 겁니다. 자금력을. 어, 가장 많이 나온 기사부터 출발을 할게요. 올 겨울 이적 시장에서 영입이 안 되고 로마는 램파드에게 일억 오천만 파운드, 한화로 이천억이 넘는 돈을 약속했다고 합니다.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볼게요. 베르너가 아직 오피셜이 안 났는데 가격을 조금 내리려는 움직임도 있다는 기사도 있지만 buyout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오천만 유로 정도 되고요. 어, 지에흐를 기준으로 하면 뭐 옵션에 따라 달라진답니다. 하지만 사천만 유로에서 사천오백만 유로가 되거든요. 그럼 최대로 놓고 봤을 때도 천삼백억이 넘지 않습니다. 물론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모라타와 아자르 판 가격으로 퉁칠 수 있지 않느냐, 아니 오히려 아자르와 모라타 판 가격이 더 높지 않느냐 볼 수 있지만 그 가격을 한 방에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없고 살 때 모든 금액을 지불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정보고서엔 약간 차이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뭐 그렇게 쌤쌤으로 놓고 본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여유 자금이 천억이 넘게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뭐 선수만 잘 팔면 한 천오백억까지, 그러니까 한 팔백억 선에서 천오백억 선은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어떤 기사에는 요번 타격에 상관없이 로마는 지불을 하겠다, 계속해서 투자를 하겠다는 얘기도 있어서 그렇다면 한 팔백억에서 천오백억 선, 마리나가 얼마나 선수를 잘 파느냐에 따라 더 늘어날 수도 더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팀이 재정적으로 위, 타격을 받은 건 사실이에요. 왜냐면 일단 리그가 중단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조금 줄이자. 안 그래도 베르너, 지에흐 샀고 뭐 괜찮은 선수 한둘만 더 보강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하면 한 팔백억, 구백억 선에서 멈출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건 뭐 개인적인 추론이니까 뭐 가볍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레스터의 태도, 칠웰을 파는 레스터의 태도에서도 어느 정도 금액을 예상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첼시가 칠웰을 살 수 있는 유일한 구단인 건 맞습니다. 뭐 일곱 개 구단이 접촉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는 있지만 언론 플레이인 것 같고, 오백억 이상을 칠웰에게 투자할 수 있는 팀은 맨시티 발 뺐고 리버풀 발 뺐고 맨유 발 뺀 이상 첼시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잉글랜드 프리미엄을 갖고 있는 거를 잉글랜드 팀이 안 사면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요. 근데 레스터는 뭐 감독도 판다 했고 구단도 판다 했고 선수도 떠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구백억에서 요지부동이에요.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옛날에 리옹이 벤제마를 팔 때, 어, 벤제마 구, 벤제마를 팔 때 구단주가 그 가격이면 몸 한, 몸의 일부 사겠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대충 협상하는 구단끼리는 금액 그리고 선수의 가치 뭐 이런 걸로 협상을 합니다. 근데 레스터가 이렇게 요지부동으로 나온다는 것은 첼시의 금액을 어느 정도 알고 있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추론까지 있어서 천억 가까이는 쓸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 레스터는 탐낼 수 있을 만큼 첼시의 금액을 탐낼 거기 때문에 안 팔라고 하면은 터무니없는 가격을 부르지 않겠죠. 뭐 메시라든지 바르셀로나가 메시를 안 팔 거기 때문에 터무니없는 가격을 부른다 뭐 이런 거면 이해가 되는데, 레스터는 확실히 칠웰을 팔 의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지부동이라는 건 그 금액에 팔 자신이 있다는 거 아닐까라는 추론까지 해봤습니다. 확실한 건 어느 포지션이든 첼시가 링크가 많이 나고 있고 다 첼시입니다. 거의 왼쪽 풀백도 그렇고 뭐 윙어도 그렇고, 산초면 첼시 안 엮이지 않죠. 하베르츠면 첼시 안 엮이지 않습니다. 베르너 첼시가 데리고 왔고 지에흐 첼시가 데리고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굵직굵직한 이 이적설, 이카르디 때도 잠깐 났을 정도니까 뭐 굵직굵직한 이적설에 첼시가 꼭 들어갈 정도로 자금력에서는 첼시가 단연 앞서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첼시가 아주 슬기롭게 움직이고 있다. 뭐 딱 자신들이 공격 쪽을 더 원하니까 지에흐, 베르너 딱 데리고 온 후에 수비 쪽으로 눈을 돌리기도 하고, 어, 전체적으로 큰 금액을 들이기는 하지만 그 선수 개개인을 뜯어봤을 때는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이제 투자를 하고 있다. 그렇게까지 볼 수 있어서 근 몇 년 만에 이 보드진이 확실히 움직이고 있다는 생각을 어, 되게 많이 듭니다. 십사, 십오 시즌처럼 확실히 움직이고 있다. 하려면 잘하는 친구들이 또 그렇게 잘 움직이고 있다 생각을 해서 이 이적설을 한 제가 분석 두 개 올렸고 컨텐츠를 올렸는데 영상 세 개를 올렸는데 거기엔 많이 달렸던 질문들, 비슷비슷하게 많이 달렸던 질문들을 한번 추합해 봤습니다. 어, 뭐 약간 뜬구름 잡는 얘기일 수도 있고 뭐 그게 그래서 뭐 답이 뭐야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지만 답은 없다라는 거, 어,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설명드린 게 이거라는 거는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딱 막상 영상 다 보고 나니까 뭐 별거 없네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 어, 사실 제가 당사자도 아니고 이렇게 제가 분석 그리고 빠-, 발빠르게 나오는 속보 이런 걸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저도 기다리는 입장이라는 거, 그런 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거나, 어, 영상이 재밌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여러분들의 구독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